네, 오늘은 가끔 구름 많고 낮 기온이 28도까지 오르며 초여름 날씨를 보였습니다. 이 같은 날씨 속에 겹 벚꽃이 꽃망울을 터뜨려 봄 기운을 느끼려는 상춘객들의 발길이 이어졌는데요. 이번 주말에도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고 내일 낮부터는 약한 비가 오겠습니다. 김경임 기자의 보도입니다.
나뭇가지마다 동그랗고 앙증맞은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하얗고 진한 분홍빛으로 몽글몽글 피어난 꽃이 한데 어우러지며 화려한 자태를 뽐냅니다. 여러 장의 꽃잎이 겹쳐 피어나는 겹벚꽃입니다. 겹벚꽃은 벚꽃이 지고 난 뒤인 4월 중순쯤 꽃을 피우는데 짧게 끝나버린 봄 기운이 아쉬운 상춘객들에게 다시 봄의 설렘을 선물합니다.
지나가는 길에 겹벚꽃이 너무 예뻐서 멈추게 됐거든요. 근데 오늘 봄을 정말 잘 느낄 수 있는 제주의 아름다운 현장인 것 같습니다.
네, 더 화려하고 또 사진이랑 찍으니까 벚꽃 단독으로만 이렇게 찍는 것보다 더 얼굴도 작게 나오고 또 화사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제주공항이 28.1도로 가장 높았고 제주시가 27.3도, 서귀포 23.8도 등으로 평년보다 2에서 7도 정도 높았습니다. 기압골 사이로 따뜻한 남서풍이 유입되고 햇빛의 영향으로 기온이 오르면서 낮에는 초여름 같은 날씨를 보였습니다. 평년 기온을 웃돌며 낮에는 다소 더운 날씨를 보이는 가운데 이번 주말에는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15에서 16도, 낮 기온은 19에서 23도의 분포를 보이겠고 일요일에는 하늘이 차차 맑아지면서 낮 기온이 21도 내외로 나타나 평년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내일 낮부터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시작된 비는 모레 아침까지 제주 전 지역에 내릴 전망입니다.
19일 낮부터 20일 아침 사이 5에서 20mm의 비가 내리겠으며 주말 동안 해상에 폭넓게 형성된 바다 안개가 바람을 타고 해안으로 유입되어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1km 미만의 가시거리가 짧은 곳이 많겠으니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 바랍니다.
당분간 평년 기온을 웃도는 날씨가 이어지겠고 다음 주 화요일에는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다시 평년 수준을 회복할 것으로 기상청은 예보했습니다. KCTV 뉴스 김경임입니다.